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여자들은 진짜 모르는 남자들이 원하는 착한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여자, 여자분들 대부분 다 알고 있다라고 자부해요. 남자한테 잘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남자한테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냐, 남자한테 잔소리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해요. 실제로 나는 남자한테 그렇게 했는데 차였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은 헌신하면 헌신짝 된다라는 말처럼 남자가 나를 떠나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남자를 만나서 내가 사랑을 하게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착한 여자가 되시는 여자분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여자분들이 어떻게 해야 연애도 잘하고 남자한테 인정을 받는 착한 여자가 되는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착한 여자와 연애를 잘하는 여자들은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은 말부터 하지 않아요. 어떤 거냐면은 요즘에는 왜 그렇게 연락을 안 해? 요즘에는 왜 만나자는 소리를 안 해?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렇게 왜 행동을 안 해? 이런 말들이에요. 그 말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연애를 잘하고 못하고가 갈리는 거예요. 남자한테 되게 맞춰주고 잘해줬던 여자분들은 왜 이 말을 하냐면은 자기가 돌이켜보니까 받은 게 없거든. 그런데 이 남자가 연락도 안 해. 만나자는 소리도 안 해. 그런데 이 남자가 만나가지고 옛날처럼 행동도 그렇게 안 해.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 남자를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는데, 나는 이 남자한테 잘해준 거밖에 없는데 이 남자는 나를 갖다가 버리려고 하고 나를 떠나려고 하고 나한테 못해주니까 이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를 해요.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한들 그 남자가 연락을 되게 잘하고 계속 만나자라고 하고 행동도 그렇게 바뀔까요? 한두 번 정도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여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말하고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자는 본인의 여자를 어떻게 느끼냐면은 착한데 피곤한 여자, 착한데 성격 이상한 여자, 착한데 집착 많이 하는 여자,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잘하는 여자들은 이 말을 하지 않아요. 어차피 내가 여우가 되지 못할 것 같으면은 그냥 착한 여자로서 그 남자와 이 연애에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런 말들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묵묵히 하는 거예요. 단지 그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점검을 해요. 어떤 점검을 하냐면은 내가 이 정도로 해줬는데 이 남자는 과연 무엇을 해줬을까? 그리고 이 남자는 나를 갖다가 좋아하고 있는 걸까? 사랑하고 있는 걸까? 여기에 대한 점검만 해요. 그렇게 해서 한 이 개월 정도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딱 나오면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헤어집니다. 물론 여기서 헤어질 때 이별 멘트하고 이별 문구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하도록 하고, 그렇게 헤어지고 나면은 남자들이 이 여자한테 미련이 남아.
왜냐면은 내가 좋아해서 사귀었던 여자예요. 그 말은 어떤 거예요? 내가 그 여자를 예쁘게 봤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예쁜 여자가 나한테 잘해줬어. 그리고 이 여자를 심지어 나한테 불평불만을 얘기한 적이 없어. 내가 호강에 겨워가지고 이 고마운 여자를 몰라봤어. 이 여자는 내 곁에서 영원히 있을 거라고 착각을 했어. 그런데 그 여자가 떠나버린 거예요. 얼마나 아쉽겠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남자가 다시 돌아온다라고 하면은 바로 사귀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은 한 달 정도는 만나보자라고 하시면 돼요. 스킨십 없이. 그러면은 그 한 달 동안 진짜 열심히 하는 남자가 있고요. 한 달 동안 스킨십 없이 소리 딱 듣자마자 연락을 다시 안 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건 뭐예요? 몸이 그리워서 온 거고 그 남자는 끝까지 본인을 이용해 먹으려고 했던 남자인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여기서 해야 될 건 뭐예요? 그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만들어 놓아야 돼요. 그 남자가 초반에 어떻게 꼬셨고 어떤 말을 했고 어떤 이야기를 했고 그 남자의 성향은 어떤 거고 그리고 그 남자의 집안이나 그 남자의 연애 경험 횟수나 그걸 머릿속에 딱 넣어 놓으면은 다음에 어떤 남자를 만나도 이와 비슷한 느낌에 있는 남자들은 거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조금 더 더 밀당을 하거나 조금 더 더 확인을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연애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자들이 원하는 착한 여자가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털털한 성격을 가진 여자예요. 근데 여자분들이 이 털털하다라는 말을 들으면은 남자들이 털털한 여자 싫어하지 않나요? 남자들은 좀 여리여리하고 청순하고 여자다운 여자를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남자들이 원하는 털털한 거는 어떤 거냐면은 예민하지 않는 여자예요. 제가 연애 상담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한 번씩 해요. 어떤 여자한테는 본인은 결혼만 하게 되면은 결혼 생활은 정말 잘할 여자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가 그 여자분들은 예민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남자한테 맞춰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식당에 갔는데 뭐 식당 예약이 잘못돼가지고 다른 데를 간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화내거나 짜증내지 않아요. 남자가 무슨 말을 갖다가 좀 잘못하거나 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막 남자한테 뭐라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근데 남자가 미안하다라고 하면 넘어가요. 물론 어떤 말에는 되게 뭐라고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 기준이 확실하면은 남자들이 쉽게 안 보는 여자가 되는데 그 기준이 없이 본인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남자의 말이 어떨 때는 넘어갔다가 어떨 때는 신경 쓰이고 어떨 때는 뭐라 했다가 이렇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올해 영상을 왜 찍었냐면은 많은 여자분들이 그런 말을 해요. 자기는 남자한테 잘해준다. 그것은 남자도 인정을 했다. 저는 헌신밖에 할 줄 모른다. 이런 말들을 해요. 그런데 왜 차이고 차이고 나서 왜 남자들이 연락 안 하는 줄 아세요?
이유는 간단해요. 제가 오늘 이야기를 했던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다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여자가 착한 거는 알겠어. 그런데 그 여자의 성향이, 그 여자의 성격이 이상하면은 착한 여자로 안 봐요. 그리고 그 여자가 아무리 잘해줬다라고 하더라도 그 성향과 성격 때문에 그 여자한테 다시 돌아가고 싶어도 안 돌아가요. 왜냐하면은 다시 만나도 그 성격과 그 성향이 보일 거니까. 남자들은 삼십 대 한 중반만 돼도 사람은 안 바뀐다라고 확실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연애를 할 때 이 부분은 꼭 명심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